우리는 아침 인사를 어떻게 하죠? 스페인에서 Buenos días. 이게 뭐예요? 한국말로 하면? 예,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 되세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좋은 아침은 어떤 아침이 좋은 아침입니까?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좋은 아침입니까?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눈이 폴폴 내리는 아침은 좋은 아침 안 됩니까? 비가 내리면 좋은 아침 아닌가요? 좋은 아침의 의미가 뭘까요? 아침밥 많이 먹으면 좋은 아침 되는 건가요? 아침밥 대충 먹으면 나쁜 아침? 글쎄, 이 좋은 부에노스라는 이게 이 아침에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가? 그 좋은이라는 것은 내 안에서부터 생깁니다. 아침밥을 많이 먹든 적게 먹든, 비가 내리든 햇빛이 나든, 그것은 내 안에서부터 좋은 것이, 선한 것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좋은 아침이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좋은 교회는 좋은 건물, 좋은 시설, 또는 많은 사람들, 많은 어떤 풍성함이 있는 그런 것이 좋은 교회인가요? 그럼 그렇지 못한 교회들은 죄다 나쁜 교회가 될까요? 이 좋은 교회, 이 좋은이라는 이 뜻은 바로 이제 어떤 외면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가 설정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좋은 것이라는 것은 바로 이 안에서부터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가 좋은 성도입니까? 좋은 성도는 매일같이 그냥 뭐 풍성함을 가지고 많은 것을 가지고 마음껏 나눠주는 사람은 좋은 성도고, 아무것도 없어서 줄 것 없고 나눌 것 없는 사람은 나쁜 성도인가요? 그것도 아니죠. 이건 우리가 얘기하는 좋은 것이라는 이 모든 것의 의미는 외적인 것에 있지 아니하고 다 내적인 것에 있다. 우리가 더 깊이 얘기하면 영적인 것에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골로새 교회, 이 골로새 교회는요, 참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이 골로새라는 지방은 에베소에서 남쪽으로 한 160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에베소는 저번에 에베소서를 하면서 우리가 잠깐 얘기했죠. 바울이 3년 동안 머물면서 말씀을 많이 가리키고 전파했던 곳이다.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직접 설립한 그런 교회는 아닙니다. 바울이 골로새 지역은 한 번도 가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설립하고 많은 사람들을 가르칠 때 에베소 근처에 있는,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160km 떨어진 곳에 있던 사람들이 에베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듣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바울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잘 배워서 그 말씀을 가지고 골로새 지역에 와서 골로새 사람들을 가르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에서는 사실 사도라든가 아니면 정말 정식적인 이 과정을 거친 목사에게서부터 교회가 창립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너무너무 사모하고 그 말씀에 깊이가 있고 그 말씀에 열정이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운 교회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한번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1장 7절 시작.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8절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이런 신실한 에바브라가 있던 이 골로새 교회, 이 교회는 참 좋은 교회, 참 좋은 성도들이 함께했던 곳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골로새 교회와 같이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이 에바브라를 통해서 이렇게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 안에서 이 에바브라가 바울에게 찾아갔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이 골로새 교인들의 소식을 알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교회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참 이 교회 안이 너무 좋습니다. 이 분위기를 알린 거예요. 그때 바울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감옥에서 쓰인 책이 지금 몇 권일까요? 에베소서와 빌립보서와 이 골로새서, 거기에 앞으로 더 나가면 빌레몬서까지 4개의 서신이 있는데 이 서신을 무슨 서신이라고 그래요? 옥중서신이다. 감옥에 있을 때 보낸 서신으로 옥중서신 이렇게 얘기합니다. 4대 큰 서신으로 이렇게 따지면은 로마서, 그 다음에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큰 서신으로 우리가 분류하고, 옥에서 쓴 이 서신, 이것은 4개 또 분리하죠. 근데 이제 이 세 번째, 오늘 이 골로새 교인에서 온 소식은 참 좋은 성도들이 있는데 이 좋은 성도들이 있는 곳에도 문제가 꼭 생긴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그건 바로 이제 이단들이, 요즘에도 이제 이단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왜곡해 시키는 그러한 자들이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서신을 덧붙여서 너희들에게 있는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이 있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운 힘든 일이 있으니 너희들이 제대로 좀 잘 해줘야 되겠다라는 이 권면의 또 편지가 되는 겁니다. 8절 한번, 2장 8절 한번 보겠습니다. 2장 8절을, 2장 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추동한 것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네. 누가 어떤 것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 이건 뭐예요? 세상의 풍조, 세상의 원리를 갖고 지금 교회에 누군가가 들어왔다 그거예요.
또 하나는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일 따름이요. 여기서는 이 사람의 전통, 이것은 바로 유대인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골로새는요, 이방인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이 골로새도 이 지역 자체가 너무나 아주 풍성한 지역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입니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오가다 보니까 하다못해 종교 장사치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종교 장사치들이 많이 들어와서 잘못된 이 기독교, 잘못된 사상, 잘못된 철학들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이 속임수로 가르치고 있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이곳에는 특별히 이 지역에 아주 유명한 이단이 하나 들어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영지주의라는 이단이에요. 영지주의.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제 그 영과 육을 둘을 분리하는 거죠. 영은 아주 아주 좋은 것이고 육은 너무나 나쁜 것이다. 그거예요. 이 사상이 들어오면은 기독교 이 논리가, 이 원리가 깨져버립니다. 왜 그러느냐? 예수님은 오실 때 뭐를 입고 오셨어요? 육신을 입고 오셨단 말이에요. 그럼 육의 것을 입고 왔는데 예수님이 그럼 그 더러운 것을 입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영지주의는 그것은 너희들이 착각한 거야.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오시지 않아. 육으로 오신 것이 아니요. 너희들이 다른 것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은 다 깨져버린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 육은 나쁜 거니까 우리는 금욕주의로 나가야 돼. 우리의 이 잘못된 더러운 것들을 늘 이 고행을 하면서 깨끗함을 입어야 돼. 그래서 그냥 뭐 자기 몸을 학대하기도 하고 툭하면 굶고 자기 육신을 무조건 죽여야 되니까 깨끗해야 되니까. 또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이 영지주의에 빠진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아, 이게 육신이 이렇게 더러운 거니까 이건 어차피 이건 깨끗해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은 아무렇게나 굴려도 돼. 나쁜 짓 해도 돼. 나쁜 건 먹어도 돼. 그냥 쾌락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금욕주의, 이 영지주의에서 극단적으로 두 개가 나가는 게 하나는 금욕주의로 나가고 하나는 쾌락주의로 나가는 거예요. 지 마음대로 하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지금 어디로 왔다고요? 골로새 교회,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에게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교인들은 다 이방인들이에요. 이 사람들 에바브라에 의해서 배우긴 배웠는데 아직 뭔가 이게 불완전해.
우리도 이 교회, 우리나라 이 60년, 70년대에 막 돌았을 때 얼마나 그 영적으로 파워가 있고 많은 기적과 이적들이 일어나고, 그렇죠? 그래서 막 그 상태에서 저희가 어렸을 때 배워왔던 그 주일학교, 그 주일학교가 바탕으로 돼서 우리가 성장하고 나서 이 대한민국의 기독교는 뭐 보기, 이 세상에서 참 이게 보기 드물게 급성장을 쫙 해버리죠. 그러나 그 바탕이 사실은 약하다. 그래서 그 약한 그 세 틈을 이단들이 치고 들어온다. 이단들이 들어와도 이게 2단인지 3단인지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구분이 안 돼요. 이게 하나님의 것인지 이게 사탄의 것인지 도대체 이걸 판단할 수가 없이 그냥 끌려다니는 것이, 그게 우리 교회들의 모습이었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그래서 많이 문제가 됩니다. 세상의 철학, 누군가가 전해버린 세상의 원리가 교회 안에 침투하면서 그때부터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또는 신천지니 뭐 구원파니 뭐 이상한 것들이 이상한 논리를 갖고 들어오면서 또 교회를 헤집어 놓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교회의 현실이고 또 이게 우리 교회에도 그럴 수 있다. 골로새와 같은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이 있는 곳도 그런 이단들의 거짓 가르침, 이단들의 그러한 세상 원리, 철학을 가지고 교회를 흐트러 놓으면 교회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개인도 이 신앙에서 이 순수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떠나버리면 그 틈새로 야, 예수를 믿어도 그렇게 믿는 게 아니야. 이런 것도 이렇게 하면서 믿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그냥 섞어버리죠. 예수라는 그 그릇 좋은 데다가 그걸 갖다가 섞어놓으니까 어떤 때는 예수님인 것 같은데 어떤 때는 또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뭐 예수님 안에서 했으니까 뭐 되겠지 뭐. 이렇게 또 가볍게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그 삶을 무너뜨리고 좋은 성도가 나쁜 성도가 돼버려요. 좋은 교회가 나쁜 교회로도 돼버릴 수 있다. 여러분, 이 골로새 지역은요, 사실은 많은 이단들이 그렇게 오가고 또 세상의 풍조가 강하게 역사하면서 사실 그 골로새 지역은 사실 흐지부지하면서 없어집니다.
그 골로새 지역은 그 라오디게 교회, 히에볼리라는 또 그 교회가 같이 있는데 이 에바브로가 그곳을 계속 순회하면서 전도를 했지요. 그러나 그러한 교회들이 이런 좋은 교회와 성도들이 계속해서 그곳에 있지 못했다라는 것. 이 참으로 안타까운 거죠. 자, 그러면은 좋은 교회, 어떤 게 좋은 교회인가 한번 보면은요. 먼저 우리가 3절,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3절과 4절. 3절과 4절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예. 이 바울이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늘 사도로서 온 세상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 대해서 늘 걱정하고 늘 감사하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아주 큰 사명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기도를 하는 중에 이 골로새 교인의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의 소식을 들으니까 먼저 무슨 기도를 하게 돼요? 감사의 기도를 했다. 어떤 때는 보세요. 고린도라든가 뭐 이런 또 에베소의 이런 교회들은 근심하면서 기도를 하래요. 근심, 예, 걱정을 한다 이게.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에서는 감사로 기도를 했다. 감사의 기도. 그 좋은 성도, 좋은 교회가 됐으므로 감사했다. 그 얘기예요. 우리도 늘 우리 교회 소식을 들으면 또 우리 성도들의 얘기를 들으면 늘 감사가 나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 스페인에 있는 교회들, 스페인의 한인 교회든 스페인 교회든 우리가 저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늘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그게 우리의 몫이라고 여러분들 그 믿음의 그런 사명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뭐를 감사했느냐 보니까 4절에 그렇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그랬어요. 믿음과, 너희의 믿음과, 너희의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만큼 골로새 교인들은 뭐가 있어요? 믿음이 있다. 믿음. 이 믿음은 사람을 믿는 게 아니에요. 물질을 믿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은 누구를 믿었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믿었다. 그냥 나는 예수님 믿어, 이런 믿음이 아니에요.
관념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생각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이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믿음, 움직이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안에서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의 삶. 그 믿음의 삶대로 가면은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나를 지켜주신다. 여러분, 이 믿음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것이 없다라고 누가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얘기했어요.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랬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이게.
아멘.
그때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는 거예요. 믿음은 있다고 얘기하면서 믿음 없이 생활하면 되냐 이게. 믿음을 가지고 생활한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서 생활하면 안 된다. 이게. 자, 이 믿음. 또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냐? 두 번째는 뭐죠? 너희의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모든 성도들에 대해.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믿음이고, 사랑은 어디에서의 사랑이에요? 모든 성도 안에서의 사랑이에요. 나는 사랑한다, 사랑한다, 나 사랑해야지 라고 얘기하면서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죠. 나 혼자만 사랑하고 이 우리 안에서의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사랑이 될 수 없다. 이 사랑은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 맺혀지는 믿음의 결과적인 열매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이 믿음을 살아가게 되면 바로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는데, 그 좋은 교회, 좋은 성도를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서의 사랑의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 사랑의 열매가 있으면 바로 이제 좋은 믿음, 그 좋은 믿음 안에서의 좋은 열매로서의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좋은 믿음 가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좋은 사랑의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믿음은 이미 우리가 이미 들어와 있는 과거요. 이 과거에 이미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과거에 이미 들어와 있는 지금 현재는 뭐가 나타나야 되냐? 사랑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현재는 사랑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지금 사랑의 열매가 없으면 이 믿음을 다시 돌아보고 빨리 다시 믿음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사랑의 열매를 맺혀야 되는 거예요. 믿음에 대한 것은 하나도 없으면서 사랑의 열매만 추구하려고 애를 쓰는 어리석은 사람들도 있어요. 쉽지도 않고 뭘 열리길 바랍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 세 번째가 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아멘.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여러분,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아멘.
소망이 있을 때 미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소망은 미래지향적인 거예요. 이 소망은 단순하게 그냥 기대하는 소망이 아니에요. 단순하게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소망이 아닙니다. 내가 그냥 바라고 있는 그 상태, 그게 아니에요. 이 소망은 미래이면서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소망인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 고린도전서 13장, 전서 13장 13절에 뭐라고 있죠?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 13장 13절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13장 13절, 우리가 잘 아는 거죠. 한번 고린도전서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다시 한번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에서도 믿음, 소망, 사랑을 얘기했고요. 지금 골로새서에서도 이 믿음, 소망, 사랑을 얘기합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 믿음, 소망, 사랑이 없어. 그래서 이 믿음, 소망, 사랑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골로새에서는 이 믿음, 소망, 사랑이 있어. 그래서 그 골로새 교회는 이 있는 믿음, 소망, 사랑 때문에 바울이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했어요. 큰 차이입니다. 여러분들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으로서 살아갈 것인가?
골로새 교인으로서 살아갈 것이냐. 이게 참 중요하죠. 어쨌든 이 믿음, 소망, 사랑, 이 고린도전서에서는 이 순서가 중요성에 대한 중요도를 강조하기 위한 순서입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도 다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사랑이라. 사랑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사랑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믿음, 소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중요성에 의해서 여기서는 그 순서를 정했지만 지금 이 골로새서에 나와 있는 이 순서, 믿음, 사랑, 소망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은 논리적 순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의 믿음, 살아있는 믿음, 움직이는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사랑의 열매가 맺혀진다. 그 사랑의 열매는 미래를 향한 소망을 품게 만든다.
아멘.
여러분, 믿음이 있고 믿음과 소망, 사랑이 없고 소망만 있어. 그럼 그 소망은 잠시는 대줍니다. 그래, 될 거야. 되지겠지? 그런데 그 삶 속에 믿음과 사랑이 없으면 그 소망은 어느 순간에 다 꺼져버립니다. 시들어버립니다. 이게 순서예요. 사랑이 아무리 중요한 것을 강조해도 믿음이 없으면 그 사랑의 열매는 맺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잘 하셔야 돼요. 믿음이 먼저 있어야죠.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믿음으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스페인 두레교회가 지금 무엇을 할 때냐? 큰 소망을 품고 자, 지금부터 출발, 이게 아니고 그 소망을 갖기 위해서, 더 불을 붙이기 위해서 지금 믿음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
믿음으로 준비해서 우리 교회가 무슨 열매가 맺어야 돼요? 사랑의 열매를 맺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의 열매가 풍성해지면 그 풍성한 사랑의 열매를 나눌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내 안에, 우리 이 가정과 교회 안에 사랑의 열매들이 풍성해 보세요.
그것은 물질일 수도 있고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고 우리의 신앙의 믿음일 수 있어요. 그런 풍성한 그런 꺼리들이 있을 때 그것을 마음대로 나눠줍니다. 피폐해져가지고 쫀쫀해져가지고 아유 요거 주고 나면 또 난 뭐하지? 사랑은 해야 되는데 이거 그러면 그게 사랑이 안 가요. 내가 앞으로 이 스페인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뭔가 제대로 된 사역을 해야 되는데 쫀쫀한 마음 가지고 부족한 물 가지고 할 수 없다 그 얘기예요. 가장 중요한 시작은 믿음에서 출발해야 되고 그래서 사랑의 풍성한 열매들을 많이 많이 맺혀가지고 그 맺혀진 풍성한 사랑으로 우리가 소망을 갖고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미래를 가는 거예요. 그거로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거로 베풀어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좋은 교회. 이 좋은 교회로 우리가 날마다 성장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이 성장하는 이러한 좋은 교회 위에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만 들어와서 헛짓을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현혹되지 말아야 돼. 그래서 바울이 기도를 했어요. 무슨 기도를 했느냐? 저희 9절 한번 읽겠습니다. 9절. 바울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이로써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아멘.
우리 교회가 믿음을 가지고 특별히 이제 더 좋은 것을 준비해 가는데 이상한 것들 들어오지 않게, 물론 들어와도 돼. 어떻게만 되면 되냐? 우리에게 기도할 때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채우면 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